어서 오시게, 강창모.
강창모가 아니고 KCM. 제가 2004년도에 데뷔를 했는데 이제 가수로서 한번 진짜.
하긴 10년이 넘었는데 1위 한 번도 못 해봤지.
널 향한 내 마음을.
그만! 그만! 아니야.
제가 지금 이 신곡으로 꼭 1위를.
아니야. 이름을 바꿔야 돼. 이름만 바꾸면 된다.
에? KCC? 아, 이거 회사 이름이잖아요, KCC는.
아니야.
뭘 아니야, KCC는.
우리를 살릴 이름이야.
아니, 우리를이 아니라 저를 살려야 된다. KCC는 M
KC C.
C.
오늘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가수 KCC입니다.
이번 주 1위 후보
KCC가 부릅니다. 더 발라더.
발라발라.
새 앨범 새 이름으로 돌아온 KCC의 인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야말로 KCC 신드롬이라 하겠는데요.
국가대표 발라더 KCC의 패션이 길거리와 SNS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KCC의 신곡 더 발라더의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해외에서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KCC 측은
KCC is sweeping the global music charts.
KCC became the first Korean singer to hit the venue.
국가대표 발라더 KCC가 마침내 글로벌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뉴욕을 연결합니다.
전속 모델로 위촉장을 수여합니다.
KCC 국가대표끼리 만났습니다.
국가대표
KCC! KCC! <laughs> 어호! 감사하모니 국가대표 페인트와 국가대표 발라더가 만난 이 광고 현장, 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내가 말했었잖아. 우리를 살릴 이름이야. 1위를 이름이
KCC!
우리를 살릴 이름이야.
축하하네 KCC. 자네가 국가대표야.
널 향한 내 마음을 덮는다. 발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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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더욱 짙게 덮는다. 발라도 발라도 발라도.
국가대표 페인트 KCC 발라발라발라 더.
글로벌하게 발라버릴 국가대표급 인재들을 기다립니다. 더 발라더 KCC와 함께 도전하세요. 글로벌 응용 소재 화학기업 KCC. 아이고, 괜찮습니까? 감사합니다. 예.